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열 시 오십칠 분 뮤직 비디오 감독 이사강 삼십구과 그룹 빅플로 론 이십팔의 웨딩 화보가 공개됐다. 이사강은 일 일 인스타그램에 방송에서 공개했으니 인스타에도 살포시 올려봄. 고마워 멋진 사진 찍어준 내 평생 친구 태완. 고마워 의진아, 현태야, 성, 미나, 렉스야, 친구들아. 내 진짜로 결혼한대이라며 웨딩 화보를 공개했다. 론 역시 인스타그램에 아내와 공식적인 첫 방송 비디오 스타를 나갔다며 정말 행복하고 뜻깊은 방송이었다. 우리 부부 행복하고 예쁘게 잘 살겠다고 했다. 이날 이사강과 론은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의 첫 만남부터 열한 살 나이 차를 극복하고 결혼을 결심하기까지의 러브스토리를 모두 공개했다. 두 사람은 지난해 십일월 이, 육일 혼인신고를 마쳤다. 이십칠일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. 현재 양가 부모 동의하에 동거 중이다. 이사강은 열한 살 어린 론과 결혼해 부모님의 반